한국의 어느 식당에서 발견된 유리부스. 그곳엔 다름 아닌 여자가 들어있었는데 도대체 왜 그곳에 있었던 걸까요? 한국의 2000년 초반에 서울 청담동의 한 식당에서 사람의 엿보기 심리를 이용한 마케팅이 논란이 됐습니다. 이 식당에는 한쪽 벽에 1.5평 남짓한 유리부스를 설치하고 그 안에는 러시아 여성이 매일 저녁 6시부터 11시까지 유리부스 안에서 자연스럽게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여성은 안에서 책을 보거나 전화를 하거나 누워서 쉬기도 하며 안쪽에선 밖이 잘 안 보이는 구조라고 합니다. 이런 곳이 존재한다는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이 식당을 많이들 방문했다고 하는데 역시나 다양한 의견이 존재했었다고 합니다. 지금으로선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겠지만 이때에도 인권 침해나 사람을 상품화한 것에 큰 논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볼거리가 있고 신선하고 좋다는 의견도 있었고 자녀와 방문한 손님들은 1층에 있는 유리부스를 피해 부스가 보이지 않은 2층으로 이동했다고도 합니다. 이렇게 논란과 함께 손님들이 북적였던 이 식당은 외국에서 이런 종류의 매장이 운영되는 것을 보고 아이디어를 얻어 이런 공간을 만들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논란이 있자 관계자는 다른 식당과 차별화시킨 남다른 이벤트가 필요했고 부스 안에 사람을 보며 편안한 분위기를 조정하고 싶었다고 의견을 전달했습니다. 또한 상품화에 대한 논란에는 인정하지만 그렇다면 TV나 CF 같은 모델도 결국엔 상품화가 아니냐는 반론을 했고 그림보단 사람이 더 아름답고 다른 식당에서는 나체의 그림도 걸어놓지만 그에 비해 여긴 옷을 입고 편안하게 있다고 전했으며 안에 있는 여성에겐 특별한 행동 지시를 전혀 하지 않고 춤을 추거나 별도의 공연도 전혀 없었습니다. 또 왜 하필 러시아 사람으로 선택했냐는 질문에는 한국 사람을 원했지만 이 일에 지원하는 사람이 없었고 지원자가 나타나면 채용할 거라 얘기했습니다. 여담으로 이 식당이 흥하고 지원자들이 많이 나타나 자신을 고용해달라고 했다고 합니다.